자, 오늘 쿠키런의 새로운 신쿠키가 나왔기 때문에 신쿠키 리뷰, 매작과 맛 쿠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작과가 그 한과? 한과 종류 중에 일종이라고는 하는데 아무튼 능력을 한번 보죠. 일정 시간마다 저잣거리 축제가 시작된다. 화면 중앙에 장단이 나타나면 장단에 맞게 버튼을 누르면 경쾌한 꽹과리 소리가 나면서 남사당패가 한과 젤리를 던져준다. 그래서 이게 그 어떤 느낌이냐면 리듬 게임이에요. 리듬 게임. 리듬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직접 해봐야지 알아요. 그리고 마법사탕 능력, 장단 맞추기 점수가 늘어나는 굉장히 심플해요. 펫 능력도 한번 보죠. 펫도 굉장히 심플합니다. 19.8초마다 능력 발동. 쿠키가 물건을 던지고 물어와! 하면 이제 펫이 물건을 가져다 주면서 점수를 얻는데 펫 점수가 무려 1000만 점! 드디어 펫 점수가 100만을 넘어서 1000만을 돌파를 했어. 그냥 펫 깡점수가 1000만 점이다. 그 다음에 이제 전용 보물은 만병통치약 절구네요. 이게 더덕꽃 나오면서 나왔던 보물인데, 그러면 요거까지 끼고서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이어달리기는 또 못 쓰지? 이어달리기 뭘 써야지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인삼이 버프를 먹긴 했는데 버프 먹은 김에 국민 이어달리기 인삼 한번 써볼게요. 인삼 버프 먹었으니까 국민 이어달리기 인삼 한번 써서 달려보도록 합시다. 행복한 파티 세상으로 가자! 좋아, 능력 발동. 박자에 맞춰가지고 슬라이드를 눌러서 꽹과리를 치면 되죠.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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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laughs> 저 사자탈 왜 저렇게 역동적이야? 뭐야, 아니 점수가, 아니 능력 끝났는데 지금 8천만 점이 보였는데? 능력 점수 왜 이렇게 세? 아니 점수가, <laughs> 아니 깡점수 돌았는데 지금? 깡점수 하나만큼은 진짜 세계 최강이다. 아니 근데 지금 체력이 반피야 벌써. 이거 뭐임? 아니 이런 극단적인 쿠키. 어우야, 차, 차, 차. 무지개 곰젤리 챙겨야 돼서 점프는 따로 뛰어야 되네? 아니 점수 봐, 점수 겁나 센데 체력도 지금 <laughs> 체력도 이상해. 성배 패시브 같은 거 있어요? 체력이 빨리 답니다. 약간 그런 패시브 있어요? 아니 체력을 담보로 뭐 점수를 얻는, 당황스럽네 많이. 아니 이게 마지막 능력이죠? 아니 능력 3번 만에, 어야, 대물약을 너가 먹으면 안 되는데? 대물약 개같이 손실. 아니 못 써먹는데요 이거? <laughs> 쓸 수 있는 맵이 없는데? <laughs> 점수는 4억 점? 아니 요새 신쿠키들 5억이 기본인데 물약을 못 먹으니까 4억 점. 단거리도 이런 단거리가 없다. 아니 지금까지 나왔던 신쿠키들은 뭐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어서 그 써먹는데 그 연구 과정이 되게 복잡했는데 얘는 첫 판만에 쓸 수가 없음. 쓸 거면 뭐 대탈출해서, 아이고, 아이고, 아, 불편. 내 탈출에서도 쓰려나? 모르겠다. <laughs> 피가 순식간에 줄어드는데? 약간 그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그 팝핀 캔디 맛 쿠키 나왔을 때랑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쿨 타임이라던가 능력 지속시간이 이상해가지고 못 써먹었었는데, 근데 팝핀 캔디는 단거리는 아니었어 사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갔단 말이야. 근데 얘는 진짜 극단거리, 초초초 단거리. 살면서 이런 단거리를 본 적이 없다. 미칠 듯한 단거리. 챔피언스리그 맵 3개 전부 못 쓸 것 같은데요? 사용을 할 수가 없다. 사용을 할 수가. 일단 첫 번째 맵 파티 세상 한번 달려봤습니다. 이어달리기는 일단 불꽃정령을 쓸게요. 대물약까지도 못 가. 얘가 전달이 단거리다 보니까 이어달리기를 극장거리를 써주지 않는 이상 대물약까지 절대 못 가서 두 번째 맵 환상 속의 유리미궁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아니 그 컨셉이나 뭐 괜찮은데 능력을 3번밖에 못 본다는 게 좀 심각한데 심각해? 마법사탕 능력은 이 역전 맞추기 할 때마다 박자 맞출 때마다 추가 점수 들어오는 게 마법사탕 능력. 아니 그냥 깡점수는 미쳤는데 이 능력 발동할 때 느려지는 게 문제예요. 박자 맞춰서 샵 샵 샵 샵 샵 샵 이런 신쿠키. 아 <laughs> 200만 점만 더 해주세요. 아니 오랜만에 달리니까 챔피언스리그 어색하네. 대물약을 하나만 먹어야 되는 신쿠키가 있다? 삐슝빠슝? 와, 왕보탐까지? 체력이 얼마나 없으면 일보탐을 왕보탐으로 들어가냐. 진짜 처음 들어가네 왕보탐. 아니 이게 그 대물약을 안 먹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저 대물약을 이어달리기한테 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대물약을 먹는다고 얘가 뭐 능력을 한 번 더 발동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능력 지속되는 동안엔 안 죽는데 그냥 물약 손실만 개같이 보지. 이 물약 손실이 에바잖아. 물약 손실 그냥 갖다 버리네. 아니 이게 그냥 갖다 버리는 거지 물약을. 물약 하나 없이 달리는 거예요. 신쿠키로 달리는 거면. 확실히 깡점수가 좋아도 금방 죽어버리면 사실 총점이 안 나와 버리니까. 바락! 아! 마지막 능력까지 써야 되는데 그래도 대물약까지 못 가죠? 아니 요새 다 7억 넘는데 얘 혼자 6억 점이랑 씨름하고 있어. <laughs> 7억 시대가 열렸는데 에픽 조합도 이제 거의 699 거의 7억이거든요? 얘 혼자 지금 <laughs> 6억 넘을까 말까 지금 고전하는 게 웃음벨이야. 아니 컨셉이 과거 컨셉이라 그런가? 거의 한 1년 전? 아니야, 1년 전에도 6억은 넘었다. 2년 전 그때 그 느낌. 신맵이나 한번 달리고 마무리하죠. 시간관리국의 끝없는 하루. 시간지기 맵 나왔네? 와, 점수 진짜 깡점수 진짜 돌았네. 8500이야. 랜덤 챌린지 요그르카 시즌이었으면 굉장히 상타칠 것 같은 이 느낌. 깡점수 쿠키가 신이었던 그 시즌 그때 나왔으면 신으로 취향받지 않을까 하는. 아 뭐야, 아니 하나 놓쳐버렸어. 이러면 어떻게 되냐? <laughs> 안 그래도 점수 낮은데 다시 다시 달려야지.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밀랍이 더 좋아 보이는데? 아니 밀랍이 좀 더 좋아 보이지 않아요? 밀랍 몇 달 전에 나왔었지. 한 6개월? 반년은 훨씬 넘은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반년 전 쿠키랑 그 비교를 해도 비등비등해. 야, 이거, 아니, 기습 공격 또 놓쳤어! 아니, 이거 첫 번째 건 안 나오게 좀 해줘라. <laughs> 랜덤 챌린지에서 한번 써봐야지 알 것 같은데요. 아니 챔피언스 리그에서 얘를 정확히 성능이 어떤지를 알 수가 없어요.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핵 폐기물이야. 트로피 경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 이 쿠키가. 뭐야 이거. 아니 잠깐, 아니 이 맵이 어렵네. 질주 피하기. 벌써 죽었어. 알파벳 보너스는 어딨죠? TIME만 있네. 맵 3개 다 그냥 물약 갖다 버리기. 여기 보탐이 그냥 있네요. 능력은 푸딩보다 쉬움. 보탐 점수 엄청 세네. 저게 우백꿈젤리가 점수가 엄청 세거든요. 저게 개당 77만 점이었나? 엄청 높아서 보탐 점수가 굉장히 강력한 맵. 마지막 능력까지 대충 발동시키면, 야 이번엔 6억 넘었다! 대견하다! 전맵에서도 풀정 마지막 능력 썼으면 6억 넘긴 했겠지만, 와씨, 아니 신쿠키 이거 키우지 마세요. 아니 점수 차이가 무슨, 아니 7, 8천, 7, 8천이나 7, 8천이 1억까지 나가겠어. 1억까지. 그냥 레전드네. 일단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안 쓰이기 때문에 주력으로 키울 이유가 단 하나도 없다. 이거 보시면 됩니다. 아니 키우지 마세요. 매작과맛 쿠키. 이제 곧 의적맛 쿠키가 이제 오븐브레이크에 다시 리메이크돼서 나올 예정이라서, 이게 의적 밀어주려고 일부러 매작과를 이렇게 구리게 냈네. 근데 의적 몰아주기용으로 병풍이었네. 병풍. 능력 발동할 때 약간 병풍 느낌이 있었죠. 그거였구만. 의적을 기대해주세요. 아무튼 이거는 어디다 써먹어. 아무튼 오늘 쿠키 리뷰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